안녕하십니까, 선교사님들. 지식선교 오늘은 아웃리치팀 숙소 정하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Why? 아웃리치 팀을 굴려라 라고 하는 표현이 암시적으로 선교지에서 흔히 선교사들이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 말의 의미는 선교사들이 얼마나 어렵게 살아가는지에 대하여 짧은 시간 아웃리치 팀들도 한번 체험해 보라는 표현으로 연수가 얼마 되지 않은 선교사들이 사용하여 보이지 않는 언어입니다. 문화와 기후가 다른 지역에 와서 밤에 잠을 자지 못한다면 사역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불교 지역에서 새벽에 불경 소리가, 이슬람 지역은 새벽마다 모스크에 들리는 아잔 소리가, 힌두 지역에서는 밤이 새도록 북소리가 들리곤 합니다. 아웃리치 팀들이 함께 모여서 주를 찬양하며 말씀을 나누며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한 것이 현장의 선교사에 있는 몫이기 때문입니다. What? 아웃리치 팀들이 숙소는 가능한 한 기독교기관이 가지고 있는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하는 것이 처음 문화를 접하는 이들을 위해서 좋다라는 것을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28장 마지막 절에서 표현한 것처럼 좋지 않은 외부 환경에서도 새집에서만은 마음껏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나눌 수 있는 환경을 지닌 숙소에서 지낸다는 것이 아웃리치 팀들에게 안전한 장소가 됩니다. 현장의 선교사들이 아웃리치 팀의 게스트하우스를 선택함에 있어서 기도하면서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합니다. 숙소비에 대해서는 미리 아웃리치 팀들과 함께 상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How? 첫 번째, 아웃리치 팀들의 방문 계획이 확정될 때까지 숙소 결정은 기다립니다. 두 번째, 아웃리치 팀의 항공 스케줄이 확정이 되면 스케줄을 잡으면서 가장 효과적으로 사역하기 위한 게스트하우스 숙소를 정합니다. 세 번째, 대부분 국가들의 성서공회 또는 기독교 NGO 자신들이 게스트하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스트하우스 숙소비에 대해서 아웃리치 팀장과 상의를 해야 합니다. 네 번째, 아웃리치 스케줄이 확정되면 게스트하우스 담당자와 함께 그 일정 기간 동안 숙소가 가능한지 먼저 타진합니다. 다섯 번째, 대부분 국가에서는 기록된 서면으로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미리 팀의 이름을 묻는 게스트하우스도 있으니 여권에 기록된 영문 이름을 미리 파악해 놓습니다.
여섯 번째, 게스트하우스 담당자에게 숙소 예약에 필요한 편지를 접수시키면서 게스트하우스 예약을 확정합니다. 일곱 번째, 숙소비 지출은 누가 하는지에 대해서 게스트하우스 담당자와 명확히 이야기합니다. 여덟 번째, 숙소를 직접 돌보고 관리하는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그에게 미리 말을 해두며 단체 숙소 담당자에게 서로 의견을 나눕니다. 아홉 번째, 숙소 도착 시간을 숙소를 직접 돌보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알려주어야 합니다. 열 번째, 변경사항이 생기면 즉각 게스트하우스 담당자와 알려서 대처하도록 합니다. 이상 아웃리치팀들 숙소 정하기에 대해서 나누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